자, 오늘은 오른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백스윙 갈 때 오른팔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 저희 채널에 처음 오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팔만 놓고 백스윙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서서 이렇게 팔만 백스윙 top으로 가져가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팔은 올라가고요. 오른팔은 어, 이렇게 받쳐지게 됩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은 팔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오른팔은 이렇게 받쳐지죠. 그리고 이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손은 안으로 이렇게 위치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스윙을 하실 때 특히나 힘이 많이 들어, 힘이 안 빠지고, 그리고 백스윙 갈 때 약간 좀 막 당겨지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이 오른팔이 어, 제대로 받쳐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좀 백스윙 갈 때 잘 받쳐지면서 오른팔을 쓸 수 있는 연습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립을 이렇게 좀 내려잡고요. 오른팔로, 그리고 왼팔은 오른팔 팔꿈치로 이렇게 받쳐줍니다. 그리고 클럽을 앞뒤로 약간 좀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앞뒤로 흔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서 이제 백스윙을 갈 때 처음 동작에만 살짝에만 약간 오른손으로 살짝 이렇게 꺾이는 느낌, 이제 코킹이 되겠죠. 그 느낌만 가져가고 슉 회전만 해주면은, 그러면서 오른팔은 자연스럽게 받쳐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는 게 이제 백스윙 갈 때 오른팔의 느낌이에요. 자, 다시요. 하나, 둘, 회전하면서 훅 헤드를 약간 던져준다. 그러면서 헤드가 자연스럽게 코킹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손목의 힘이 약간 부드러워야 되겠죠. 그리고 그냥 끝까지 백스윙 top에 갔을 때 받쳐지는 느낌이 강, 굉장히 강하게 들어야 돼요. 그래서 많이 당겨지고 힘이 안 빠지시는 분들에게 이 드릴로 한번 연습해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이렇게 받쳐지는 느낌. 하나, 둘, 뒤로 토스를 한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래서 오른팔은 받쳐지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클럽을 받친다는 느낌. 그리고 나서 그립을 잡고요. 오른손을 그냥 그립에 얹혀 줄게요. 그리고 나서 백스윙 top에 가서 이렇게 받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오른손을 그립에 이렇게 딱 거의 붙이고 이렇게 그냥 받친다.
이렇게 스윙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드릴, 두 번째 드릴이 되겠죠. 연습 스윙으로 오른손은 그립에 받쳐주시고 그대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공도 한번 쳐볼게요. 오른손은 그냥 받친다. 자, 이런 식으로 오른손을 그립에만 받치고 백스윙 가서 공까지 이렇게 한번 쳐봤는데요. 드릴 이렇게 백스윙 갈 때 받쳐지는 느낌 한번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오른손을 그냥 그립에만 얹혀서 공까지 한번 쳐보시면은 백스윙 갈 때 특히나 힘이 많이 들어가시고 뭐 당겨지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주변에 백스윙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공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Consistency over intensity. 꾸준함이 최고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